혼주 위치를.
私の爪に引っかからないようにしてよ。
뭘 <laughs> 뭐야 이건! 뭐고 이게?
がお前の判断。
아오 진짜.
みっつの選択は敵には さん種の苦難が あります。
아우 저 현질 진짜. 아니 목숨이 계속 두 개씩 가요.
明日の太陽を見る機会はないかもね。
저, 저, 저거 무서운데 좀 많이?
무기라면 너희 눈 앞에 있잖아.
야 잠깐만, 방금 뭐야?
뭘 기다리는 건데?
야 방금 급발진 뭐냐? 뭐야 저거? <laughs> 잠깐만 뭔데 저거? <laughs>
ごめん、弓を引いて。
어 저기 뭐고?
모두들 이 밤을 실망시키지 말라고.
야 잠깐만 뭐야? 뭐야 이거 도대체? 아니 저렇게 은신을 달고 나온다고? 오 잠깐만 두렵다 지금.
わかった。
아니 <laughs> 이게 뭐야 도대체.
凍りつけ。
아니 이런 미친. 아니 애들이 주체를 못하냐 속도를. 어? <laughs>
凍りつけ。
아니 얼탱이가 없네 진짜. 잠깐만 한번 프리 패스하게 해줄까?
急げ。 配偶が煮込みすぎてグズグズになるよ。
<laughs> 얼마나 빠른 거야?
倒れろ。
오 미친놈! <laughs> 아니 씨.
オッ ケー。どの矢を弦の振動を感じて。
어 미친!
동요는 아직 모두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.
아니 이런 속도 처음 보는데? 뭐야 이거 어디 갔어? 아 온다!
倒れろ。
으아 뭐야? <laughs> 야 이게 왜 저지가 돼? 잠깐만. 아니 왜 저기서 저지가 돼?
울고 있네.
자 다섯 마리 보내도 돼?
이러니 계속 지칠 줄 모르는 거지.
<laughs> 아니 미친놈들 진짜. 씨. 와 이거 야 잠깐만. 아 이거 보스전 무서운데. 저주. 와 미친. <laughs> 아이씨. 야 오 층 올라오니까 이걸 와 빅녀세 던져주네. 백만이 문제가 아니야. 이 돌멩이 딜이 문제야. 이 버틸 수 있는 딜이냐.
銃の準備はできてるぜ。
뭘 뭐, <laughs> 잠깐 쟤가 왜 저기 있어? 아이 제트팩맨이 왜 저기 있노? 한 번에 배치해야 돼.
랜선! ようやく私の出番か。
떨어지면은
命を奪うようなこと。
聞いてるけど。
아니야, 이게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돌, 돌멩이 한 대 맞고 죽는 거는. 아, 근데 야, 배치 순서를 내가 정해, 이거 아니 튕개 배치하고 이네스 배치했는데 왜 어그로가 저로 튀었지? 어? 아니 뭐야 이게? 아니 야, 한 대 맞고 죽는 거. 삼천. 야, 이, 야, 잠깐, 삼천사백에서 천삼백이 됐어. 이천백이 들어온대, 딜이? <laughs> 자, 팬텀 로그라이크 지금 승천 시스템 나와서 기대하시는 분들 좀 많을 겁니다. 어, 기대했던 분들도 좀 있을 거고. 나름 클래식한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즐기실 분도 계실 거라고 봐요. 진짜 마치 메이플 스토리 월드를 즐기는 느낌처럼. 사 년 전에 그 맛이 나긴 하는데, 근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신규 오퍼레이터 적폐를 집어간다란 전제 하에 적폐를 안 쓰면은 좀 많이 불쾌할 것 같습니다. 사실상 유물 추가된 거는 뭐 일도 없고 그냥 저주만 추가되고 그냥 난이도만 뭐 좀 올라가는 느낌이어서, 그러니까 난이도 올라갔는데 이제 신규 퍼를 들고 가면은 진짜 딱 그 옛날 그 난이도 체감이 약간 좀 되지 않나. 어, 원초적인 맛을 다시 가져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하드를 만약에 내가 신규 퍼 들고 가면 저 정말 날먹이거든. 그 초창기에 그 어렸던 맛이 안 나는데 이제 십오 승천 나오면서 신캐를 들고 가도 이 과거의 그 하드를 하는 맛이 나는데, 근데 어 보스전은 좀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일단 세드락밖에 안 가봤는데 사실상 세드락이 제일 어려운데 세드락은 진짜 좀 보스가 선 넘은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운빨 요소가 심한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지금 그 이제 추억을 탐방하고 싶어 하시는 할배들 입장에서는 팬텀 십오 승천이 좀 괜찮을 수 있어요. 메이플 월드도 이제 옛날에 막 했던 사람들이 막 찾으러 가잖아. 딱 그런 느낌인데, 근데 이제 신규 뉴비들 이 살카즈 로그라이크를 하다가 팬텀 십오 승천을 간다? 절대 안 할 것 같습니다. 이 매운맛을 좋아하는 유입분들은 할 것 같은데, 근데 그런 분들은 굉장히 극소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 살카즈의 구광 세트, 어, 유물 사기에 그 찌든 이 도파민에 절어진 사람들은 팬텀 로그라이크 이제 승천 시스템, 아... 유물이 너무 안 뜹니다. 예. 유물 추가된 것도 없는데 유물도 더럽게 안 뜨고 어 그냥 난이도만 올라가고 끝이에요. 그래도 이거는 말할 수 있습니다. 미즈키 십팔 승천에 비해서는 선녀다. 그래도 호불호가 좀 많이 나뉘지 않을까. 저는 이제 뭐 과거 오픈 때부터 했던 유저로서 그냥 한 번씩 생각나면은 좀 찍어 먹어볼 것 같은데, 심심하면 한 번씩 좀 한번 갈 것 같습니다. 뭐 나쁘진 않았어요. 약간 추억 탐방하는 느낌으로.